제사 회 구독자 토너먼트 대회 대진표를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화면 보시면 됩니다. 자, 왼쪽부터 한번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. 네, 이렇게 왼쪽에, 왼쪽이고요. 왼쪽 육십사 강 라인이고요. 오른쪽 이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주승철님부터 시작합니다. 여기는 오른쪽은. 네, 요렇게 됩니다. 자, 요렇게 되고요. 뭐, 일단은 토요일날 여덟 시에, 여덟 시에서 여덟 시 십오 분에 출석 체크 안 하시는 분들은 자동 탈락되시니까 출석 체크 해주시고 토요일날 뵙도록 하겠습니다. 체크 꼭 하시길 바랍니다.